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 비상교과서 3학년 2학기 제1단원의 세 번째 소단원 박씨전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이고요. 우리 교재 34쪽을 보시면 절정 2부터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박씨의 집을 침범하지 말라고 했는데 지금 침범한 결과가 어떻게 되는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단부터 시작합니다. 각설. 이 각설이라는 말은 화제를 전환할 때 쓰는 말입니다. 이때 박씨 일가 친척을 다 모아 피화당에 피난하는지라. 호장 용골대가 제아우 용율대로 하여금 장안을 지켜 물색을 수습하라 하고 군사를 몰아 남한산성을 에워싸는지라. 남한산성에 누가 숨어 있었어요? 왕이 숨어 있었죠. 자, 그래서요, 이것이 뭡니까? 한자성어로 왕이 피신한 곳을 막 감쌌죠. 사면 초가의 상황이다. 매우 위급한 상황을 말하는 겁니다. 한자성어. 자, 용골대 장안에 운거하여 물색을 추심하니 장안이 물끌 듯하며 살기를 도망하여 죽는 사람이 무수한지라. 피화당에서 피난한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도망고자 하거늘 박씨 가로되 이제 장안 사면을 도적이 다 지키었고 피난코자 한들 어디를 가리오. 이곳에 있으면 피할 도리가 있으리니 염려 말라. 아주 뭐예요? 박씨의 비범함이 드러나는 모습이죠. 이때 율대 100여 기를 거느려 우상의 집을 범하여 인물을 수탐하더라. 내외 적적하여 빈집 같거늘 차차 수탐하여 후원에 들어가 살펴보니 온갖 기이한 수목이 좌우에 버려 무성하였는지라. 아주 기이한 수목, 보지 못한 나무, 그죠? 막 쭉 무성했대요. 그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일반적인 집과는 뭔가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율대 고이역여 기이역여 자세히 살펴보니 나무마다 용과 범이 수미를 응하여 가지마다 뱀과 짐승이 되어 천지 풍운을 이루며 살기 가득하여 은은한 고각 소리 들리는데 그 가운데 무수한 사람이 피난하였더라. 아, 지금 요 부분 보세요. 나무마다 용하고 호랑이가 뱀과 짐승이 막 있고요. 살기가 가득하다. 아주 비현실적이죠. 이거 뭐 전기적이다. 전기적 요소 1번. 율대가 의기양양하여 피화당을 겁직하려 달려드니 불의의 하늘이 기억 어두워지며 흑운이 자욱하고 내성 병력이 진동하여 좌우 전후에 버렸던 나무 일시에 변하여 무수한 갑옷 입은 군사가 되어 점점 에워싸고 가지와 잎이 화하여 기치창검이 되어, 기치창검 밑에 설명이 있습니다. 창과 칼이 되어서 상설 같으며 함성소리가 천지 진동하는지라. 율대 크게 놀라 급히 내달아오려 한즉 벌써 칼 같은 바위 높긴 1천여 장이 되어 앞을 가려 겹겹이 둘러싸이니 전혀 갈 길이 없는지라. 갑자기 이제 뭐예요? 용율대를 포위해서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조여드는 거죠. 이것도 전기적 요소 2번입니다. 율대 혼백을 잃어 어찌할 줄 모르더니 방안으로 한 여인이 칼을 들고 나오면서 꾸짖어 가로되 너는 어떤 도적이간데 이런 중지 중요한 땅에 들어와 죽기를 재촉하느냐? 율대가 합장 배례하여 가로되 귀대 부인이 뉘신지 알지 못하거니와 덕분에 살려 주옵소서. 답하여 가로되 나는 박부인의 시녀 계화야. 우리 아씨 명월 부인이 박씨야. 조화를 베풀어 너를 기다린 지 오랜지라. 너는 극악한 도적이라 빨리 목을 늘이어 내 칼을 받아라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시죠. 율대 그 말을 듣고 크게 노하여 칼을 들어 계화를 치려 한데 경각 짧은 시간에 칼 든 팔이 힘이 없어 놀릴 길이 없는지라 할 일 없이 어쩔 수 없이 이런 뜻이에요. 어쩔 수 없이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며 가로되, 칼이 갑자기 치려고 하는데 힘이 없어서 칼을 놀릴 길이 없어요. 전기적이죠. 대장부가 세상에 나서 말리타국의 큰 대공을 바라고 왔다가 오늘날 조그만 계집의 손에 죽을 줄 어찌 알리요. 계화가 웃어 가로되 불쌍코 가련하다. 세상에 장부라 위명하고 나 같은 여자를 당치 못하느냐? 내 왕놈이 천의를 모르고 예의지국, 우리나라를 말하는 거죠. 동방 예의지국을 침범코자 하여 너 같은 구상 유치, 아주 어리고 행동이 유치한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보냈거니와 오늘 네 명이 내 손에 달렸으니 바삐 목을 들여 내 칼을 받아라 라고 말하면서 지금 뭡니까? 이게 바로 내 왕놈 청나라죠. 청나라? 청나라의 왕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박씨전의 의의입니다.
실제로 우리는 병자호란이라는 굴욕적인 패배를 당했어요. 그것이 역사적인 사실이죠. 그것을 문학적으로 보상받는 것입니다. 그것이 박시전의 의의예요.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정말 중요해요. 시험 문제 꼭 나옵니다. 문학적인 보상을 받는 겁니다. 역사적 사실을 문학적으로 보상을 받는 것이 이게 박시전을 쓴 이유예요. 한데 율대 앙천 하늘을 우러러 보며 탄식하며 가로되 천수로다 하고 자결하더라. 계화가 율대의 머리를 베어 문 밖에 다니 이윽고 풍운이 일어나며 천지 명랑하더라. 각설 국운이 불행하여 호적이 강성하여 왕대비와 세자 동궁을 사로잡고 국가 위태함이 다 자점에 도적을 인도함이니 어찌 절통치 않으리요. 이게 바로 누가 하는 말입니까? 지금 작가가 하는 말이죠. 요런 부분을 뭐라고 합니까? 편집자적 논평이다. 작가가 직접 개입해서 독자의 이해를 돕는 것이 바로 편집자적 논평이다. 슬프다 여러 날 도적에게 애원바되어 세궁 역진하여 상이 도적에게 강화하니 용골대 강화를 받은 후 장안으로 들어오더라. 문득 제하고 율대의 죽음을 듣고 방성 동곡하여 가로되 이미 화친 언약을 받았으니 어찌 내 아우를 헤아리오. 오늘은 원수를 갚으리라 하고 군사를 몰아 장안에 들어가 피화당에 다다르니 과연 율대의 머리 문 밖에 달았더라. 용골대가 분기를 이기지 못하여 칼을 높이 들고 말을 채쳐 달려들고자 하거늘 도원수가 나무를 보고 용골대를 만류하여 가로되 그대는 분한 마음을 잠깐 참으라. 자, 저 나무를 보니 옛날, 옛날 제갈공명 팔진도법이니 경솔히 하지 말라 하니 용골대 더욱 분기 대발하여 칼을 들고 크게 소리하여 가로되 연즉 동생의 원수를 어찌하오리까. 도원수 가로되 아무리 분한들 저런 중지에 중요한 땅에 들어갔다가 원수 갚기는 고사하고 형제 다 죽을 것이니 아직 진정하라. 넘어가세요. 한데 용골대 그러이 여겨 군사를 호령하여 그 나무를 다 버리라 베버려라 그랬더니요. 문득 미친 바람이 일어나며 기억으로 묶으시고요. 운무가 자욱하더라. 나무마다 무성하여 무수한 장졸이 되어 금과 암성은 천지 진동하며 용과 법이며 검은 새와 흰뱀이 수미를 상접하여 풍운을 토하고 기치창검이 별같으며 난데없는 신장이 갑주를 입고 삼천 검을 들어 호병을 엄살하니 내성 병력이 강산이 무너지는 듯하며 호진 장졸들이 천지를 분별치 못하고 주검이 구산 같더라. 주검 시체가 아주 구산 같다 이 소리죠. 이게 전기적인 요소죠.
4번입니다. 용골대 황급하여 급히 쟁을 쳐서 군사를 거두니 이윽고 천지 명랑한지라. 용골대 더욱 분기 대발하여 칼을 들고 달려든즉 명랑한 천지가 도로 자욱하며 무수한 신병이 도로 엄살하니 후진 장졸들이 감히 손을 용납지 못하더라. 문득 나무 속으로 한 여인이 나와 크게 꾸짖어 가로되 무지한 용골대야, 내 아우 내 손에 죽었거든 너조차 죽기를 재촉하느냐? 용골대에 크게 꾸짖어 노하여 꾸짖어 가로되 너는 어떤 계집이간데 장부의 마음을 돋우느냐? 내 아우 불행하여 내 손에 죽었거니와 내 나라 화친 언약을 받았으니 이제는 너희도 다 우리 신첩이라. 자말 말고 바삐 내 칼을 받아라 한데 계화가 들은 채 아니하고 대매 가로되 내 동생이 내 칼에 죽었거니와 내 또한 명이 내 손에 달렸으니 어찌 가소롭지 않으리요. 지금 근데 보시면요, 지금 여기가 누가 나와서 이야기하는 겁니까? 박씨의 누구예요? 종이죠? 몸종 여자죠? 이 기역니은으로 묶은 부분을 통해서 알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 여성들에게 정신적 위안을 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가부장제 사회 안에서 계속해서 여자들은 눌림을 받았죠. 남자 위주, 그죠? 남자가 중심이었던 사회예요. 그런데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통해서 그 남자와 그리고 양반들의 무능함을 보면서 여자들의 의식이 성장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문학적으로 형상화되어서 박씨라는 인물이 주인공으로 나오기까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성들에게 그 가부장제 사회에서 눌린 마음을 정신적으로 위안을 주고자 하는 장치다라는 걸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겁니다. 용골대 더욱 분기 등등하여 궁중에 호령하되 일시에 활을 당겨 쏘라 하니 살이 무수하되 감히 한 개도 범치 못하는지라. 용골대 아무리 분한들 어찌하리요. 지금 용골대가 피화당을 습격했지만 지금 이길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절정 부분의 소주제를 보시면요. 자, 용골대와 용율대 형제를 신이한 도술로 제압하는 박씨다. 실제로 박씨는 나오지도 않죠. 그죠? 그만큼 박씨의 능력이 대단하다라는 겁니다. 자, 용골대와 용율대 피화당 습격 결과. 자, 피화당이라는 곳은 박씨의 기이한 조화로 전기적인 요소가 드러나는 곳이고, 율대가 침입했을 때는 혼백을 잃고 어찌할 바를 모른다. 계화의 도술로 힘을 못쓰자 자결했다라는 거죠. 용골대의 침입. 용골대의 군사들이 죽게 되고 활을 쏘아도 한 개도 맞추지 못한다. 분개하고 있으나 궁지에 몰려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피화당의 습격 결과 오마이노트로 정리하시고요.
자, 이 개화의 역할로 알 수 있는 창작 의도, 요거 아까 선생님이 설명해 줬던 건데요. 박씨가 직접적으로 호군과 대결하지 않고도 이기도록 해줘 박씨가 조선시대 부녀자의 본분을 지키게 해주고, 여성인 개화가 남성 율대와 용골대를 압도하는 모습에서 당시 가부장제 사회에서 억눌려 살아야 했던 당시 여성들에게 정신적인 위안을 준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뒷부분의 줄거리, 동생의 원수를 갚기 위해 피화당을 찾은 용골대는 박씨의 도술로 인해 위기에 몰리자 무릎을 꿇고 살려달라고 빈다. 조정에서는 박씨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100번 뉘우쳐 탄식하고 박씨를 절충 부인에 봉함과 동시에 많은 상금을 내린다라고 말하면서 고전소설에서의 무슨 결말? 행복한 결말이 나오는 거죠. 자, 이렇게 소설을 마쳤는데요. 우리 교재에 실려있는 부분은 절정 이 부분까지만 나왔습니다. 37쪽에 오마이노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압축 파일이죠. 자, 오마이노트 해야 되는 부분 갈래, 그리고 주제 특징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 갈래는 고전소설이며 군담소설, 전쟁이라는 거죠. 전쟁소설, 영웅소설이고요. 성격은 전기적, 기이하다 이거 이 소리죠. 허구적이며 비현실적이다. 배경은, 시간적 배경은 조선 인조 때 병자호란 당시이며 시점은 전지적 작가 시점이다. 자, 제재는 박씨 부인의 영웅적 기상과 재주, 주제는 전쟁 패배의 굴욕감과 민족적 자존심의 회복을 위해서 쓰여졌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특징은 남성보다 뛰어난 능력을 지닌 여성을 주인공으로 내세우고 있다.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실존 인물을 등장시켜 현실감을 부여했다. 병자호란 때 겪은 패배의 굴욕감을 문학적으로 극복하려 했다는 부분, 이 부분이 사실 가장 중요합니다. 박씨전의 구성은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고요. 박씨의 비범한 능력. 첫 번째, 박씨의 호국 자객 기홍대와의 대결에서 기홍대가 정체를 감추고 이시백을 암살하러 올 것을 예견하고, 자, 그렇게 해서 기홍대가 비연도, 칼이죠? 비연도로 박씨를 공격하지만 박씨가 이를 도술로 제압한다. 그래서 박씨의 비범한 능력은 기홍대의 출현을 예견하고 기홍대의 칼을 제어했다라는 거죠. 두 번째, 박씨 호국 침략을 예견하고 조정에 대응을 했다. 박씨가 호국이 동쪽으로 침략할 것이니 북방을 지키는 임경업을 불러서 호국 침략을 막아야 한다고 주장했다. 간신 김자점의 반대로, 이건 실제적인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박씨의 주장이 무시되자 조선이 위기에 처한다. 박씨의 비범한 능력은 호국의 조선 침략 계획을 예견했다라는 거죠. 박씨를 대신한 개화와 호국의 용골대와 용율대의 대결. 율대가 피화당을 습격하나 개화의 도술로 힘을 못쓰고 목숨을 위협당하자 자결했다. 용골대가 피화당을 습격하나 박씨의 도술로 공격이 닿지 않고 많은 군사들이 죽어 위기에 몰리자 살려달라고 빌게 된다. 신이한 도술로 용골대와 용율대를 제압한다는 거죠. 박씨전의 의의와 주제의식이 정말 중요한 부분 오마이노트에 정리하십시오.
자, 이 병자호란이라는 굴욕적인 패배를 재구성해서 문학에서나마 민족의 치욕감과 패배감을 보상받아 정신적 승리감을 얻으려 하는 것이고, 초인적인 능력을 지닌 여성 주인공을 설정하여 가부장제 사회에서 벗어나고 싶은 여성들의 욕구를 반영했고, 인간의 능력보다 외모를 중시하는 가치관을 비판했고, 국난을 타개하지 못한 무능한 지배층에 대한 비판의식이 담겨 있더라는 거죠. 결국 청나라의 항복한 굴욕감과 고통에 대한 이 극복의 표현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박씨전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배웠습니다. 모든 것을 다 배웠는데요. 여러분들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복습하시고 배운 부분을 오마이노트로 정리하신 후에 관련 문제 풀어보시는 것이 여러분들 숙제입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